수량이 이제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그 제품이 한화로 이제 현재 환율 기준으로 약 한 4억 4천만 원 정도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4억 4천만.
네.
그러면은 저도 이 소더비 신발의 주인이 될 수 있나요?
아, 그럼요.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까지 준비를 했다라고 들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라빈아, 오늘 엄청난 컨텐츠를 준비를 했어. 그동안 HAPPA TV 채널에서 굉장히 다양한 명품들, 럭셔리한 제품들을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오늘은 정말 그 중에서도 가장 럭셔리한 제품이지 않을까. 그래서 가격을 따진다면은 오늘 소개시켜드린 제품들 가격이 10억은 되지 않을까?
미쳤다.
엄청나지. 그 중에 일단 하나가 2억이 넘어. 그 2억이 넘는 제품이 바로 신발이야.
오.
그래서 들어가서 이곳이 도대체 어떤 곳인데 이렇게 비싼 아이템들이 많은지 제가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여기가 어떤 곳이죠?
아, 저희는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뭐 한 개에 뭐 몇천만 원 이렇게 하는 뭐 명품 롤렉스 워치 또는 이제 뭐 한 병에 또 몇천만 원을 호가하는 뭐 르루아라든지 뭐 로마네 꽁띠 같은 네, 그런 파인 와인, 또 이제 맥켈란 같은 이제 레어 위스키 그런 것들을 이제 1,000원 단위부터 조각으로 이렇게 쉽게 거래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네. 아, 좋아. 아우. 오. 굉장히 럭셔리한 공간에 럭셔리한 시계들이 이렇게 오픈이 돼 있어요. 와, 미쳤다. 와, 요즘 진짜 구하기 어려운 시계들인데 이거 다, 와, 좀 많네요, 시계들이. 제가 또 찾아온 이유가 있죠. 바로 그 화제의 신발, 버질 아블로의 유작이기도 한 나이키 포스를 제가 한번 보러 왔는데, 신발은 도대체 어디 있죠?
아, 신발은 지금 저기 보이시는 이제 금고 안에 지금 이제 보관이 되어 있어요.
여기 신발이 있을 만한 공간. 네. 잠깐만, 신발이 금고에 들어있다고요? 007 이런 첩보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거 막 청진기 같은 거 돼갖고 막 돌리면서 소리로 딱 맞추잖아, 비밀번호.
그렇죠.
오, 훔쳐갈 순 없겠네. 와, 미쳤다. 아, 일단은 여기에는 굉장히 고가의 시계들이 있는 것 같고, 이건가요 혹시?
네, 맞습니다.
낯익은 더스트가 있는데, 와, 무거워. 굉장히 무겁다. 자, 이제 저희가 또 오늘의 주인공 루이비통 버질 아블로의 유작 포스를 한번 언박싱을 해볼 텐데, 제가 열어도 되나요?
아, 네네, 물론이죠.
아, 제가 진짜 그동안 많은 명품들, 많은 신발들 리뷰를 했지만 이렇게 비싼 신발은 사실 처음이거든요. 와, 미쳤다. 오렌지 컬러가 굉장히 강렬한데, 오렌지 컬러는 사실 뭐 버질 아블로가 평소에 많이 쓰는 컬러이기도 하고, 루이비통도 뭐 박스라든지 종이 가방 이런 데서 오렌지 컬러를 많이 쓰고 있는데, 냄새도 좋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자, 일단은 안에 오늘의 주인공, 이 안에 뭐 구성품이 있나요?
네, 이제 안에 보시면은 이 카드가 있는데 요거 QR코드로 찍으면은 이제 register 할 수 있는 사이트가 나오더라고요.
아, 네. 아, 이제 버질 was here 라고 되어 있는데, 가장 최근에 이제 버질 아블로의 마지막 컬렉션, 마이애미 컬렉션 때 이제 나왔던 이제 문구입니다. 그때 굉장히 그 제가 컬렉션 영상이 기억이 나는 게 예쁜 노을이 질 때 촬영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약간 그런 하늘 같은 느낌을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아, 더스트 안에 또 더스트가 들어가 있네. 자, 일단 구성품 보면은 Name tag, 우리가 이제 여행 갈 때 키풀이나 캐리어에 name tag 달잖아요. 그 name tag이 이렇게 또 나이키 swoosh와 함께 들어가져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굉장히 가죽이 좋아 보여. 그리고 그 뒷면에는 이제 루이비통 로고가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분끈. 보통 버질 아블로 신발들은 여분끈에 shoelace라고 적혀져 있는데 여기는 다른 영어가 들어가 있어요.
네, 맞습니다.
Lacet?
네, 이게 프랑스어로 끈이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이제 또 프랑스에 대표하는 브랜드 루이비통과 이제 협업을 했다고 이걸 또 불어로 여기 누가 뭐 THV라고 낙서를 했는데 이거는 예, 예.
네, 맞습니다. 네. 네, THV가 아니라 147이네요. 저희가 이게 147번 lot에서 받은 제품이거든요.
아, 147이었구나. 저는 THV인 줄 알고. 자, 이제 하나씩 오픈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일단 이 더스트도 좀 차이점이 있네요. 기존의 루이비통 더스트랑은 다르고 일단 색깔도 다르고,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루이비통 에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와, 미쳤다. 와, 일단은 진짜 굉장히 고급스럽다, 이 표현이 좀 가장 잘 어울리는 신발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사실 기존에 나이키 포스에서는 이런 고급스러움을 좀 찾아볼 수 없고 그냥 편하고 그냥 이쁜 신발이다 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이게 루이비통이랑 만나니까 확실히 고급스러움이 잘 묻어나는 신발인 것 같은데, 기존에 나왔던 나이키 포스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루이비통 하면은 대표적인 로고가 두 가지가 있죠. 다미에 패턴과 모노그램 패턴이 있는데, 루이비통을 상징하는 이제 브라운 컬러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swoosh나 이 toe box 부분에는 또 베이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나이키 swoosh 밑에 이제 버질 아블로가 이제 자주 쓰는 디테일 중에 하나인 그런 뭔가 탭 같은 게 달려져 있고요. 그리고 오프화이트 신발들에서 봤듯이 우리가 이 에어라고 또 레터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퀄리티가 미쳤어요. 기존의 나이키 신발에서 볼 수 없는 그런 퀄리티인 것 같고, 그리고 밑창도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고, 와, 냄새도 다르다.
맞아요.
아니, 그 나이키 신발 처음 사면은 약간 그 특유의 그 본드 냄새 같은 게 조금 있는데 이거는 그냥 가죽 냄새, 좋은 냄새가 나.
네, 약간 네, 맞아요.
어떠세요? 이 신발을 딱 봤을 때?
이게 진짜 그냥 신발이 아니라 약간 정말 명품 백 같은 걸 보는 그런 느낌이 약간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신발을 제가 오늘 신어서 스타일링 컨텐츠를 하면 된다고, 아닌가요?
아, <laughs> 스타일링이요.
네, 그래서 제가 옷을 여러 벌 가져오긴 했는데, 아, 나중에.
아, 나중에 한번, 나중에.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신발들을 뭐 신어서 뭐 사이즈 팁이라든지 스타일링 팁이라든지 이런 걸 좀 드리면 좋긴 하겠지만, 예, 그럴 수가 없으므로 제가 오늘은 비교 컨텐츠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사실 이 신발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뭐 제 채널 말고도 다른 채널에서도 보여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비교할 수 있는 신발을 그래서 제가 몇 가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아, <laughs> 아, 네.
근데 사실 제가 가져온 신발도 이거에 못지않은 엄청난 신발들을 가지고 왔는데, 자, <laughs> 야, 잠깐만. 야, 박스가 왜 이렇게 초라하냐. 와, 이거 똑같은 루이비통 박스인데 너무 초라한데? 이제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나는 뭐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렸던 적이 있는 에어디올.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루이비통과 이제 디올은 같은 이제 형제 그룹이죠. LVMH 그룹이라서 같이 비교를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
아, 네.
둘 다 이제 똑같이 명품 브랜드와 이제 나이키와의 콜라보니까 에어디올 신발을 가져왔고, 이 제품도 이제 똑같이 루이비통 나이키 포스인데 소더비에서 나온 제품이 아닌 매장에서 나온 <laughs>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가격대가 차이가 많죠. 이 친구는 구매 가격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관부가세 포함해서 2억 3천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300만 원 후반대.
아, 그래도 둘 다 엄청 비싼 건데 이게 정말.
네, 좀 네, 차이가 조금. <laughs> 제가 일단 신발을 비교를 하기 전에 좀 몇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아, 네네.
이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아까 소더비에서 2억 3천 정도에 구매를 하셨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소더비에서 이제 나온 최고 구매 가격은 얼마인가요?
네. 아, 이제 최고 구매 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US 5 사이즈 이제 1번 제품이었거든요. 수량이 이제 하나밖에 없다 보니까 그 제품이 한화로 이제 현재 환율 기준으로 약 한 4억 4천만 원 정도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4억 4천만.
네.
얼마 안 하네.
<laughs>
자, 그러면은 소더비에서 풀린 루이비통 포스는 총 몇 족 정도가 풀렸나요?
총 이제 200족 가량이 이제 풀렸고요.
200족?
네.
오. 자, 그래서 바로 이 제품이 이제 루이비통 나이키 포스 흰발 제품인데, 신발만 놓고 본다면은 그래도 좀 꿀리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에어디올도 한번 꺼내볼게요. 일단은 저는 솔직히 에어디올도 디테일은 굉장히 좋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인솔에 보면은 디올 로고가 이렇게 양각으로 들어가 있고 요런 게 또 달려 있어요.
네.
이렇게 홀로그램 보시면은 뭐 디올 oblique 로고와 조던 점프맨 로고, 그리고 에어디올의 윙 로고, 이렇게 세 가지 로고가 홀로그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뭐 더스트는 이런 식으로 이제 에어디올 더스트가 들어가 있고, 자, 먼저 이 두 가지를 조금 비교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는 일단 가죽을 먼저 좀 비교를 해보고 싶은데, 이게 기분 탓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더 좋아 보여.
네. <laughs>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이게 사실 뭐, 예, 어떤 가죽이 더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다르긴 다릅니다.
아, 확실히 다르네요.
이게 당연히 더 좋지 않을까요?
아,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그 명품 백에 들어가는 그 가죽처럼 이 결이 다른 것 같네요, 이게.
예. 예. 봐도 차이가 있네.
네.
눈으로 봐도. 그죠?
네네네.
그래서 일단 가죽은 확실히 다른 것 같고, 똑같이 이 tongue이 빵빵하네.
네.
기존의 포스랑 다르게 tongue이 굉장히 빵빵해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사이즈가 요거는 이제 9.5 사이즈고 요건 10 사이즈인데, 어디서 제가 얼핏 들었는데 쉐입이 좀 다르다고 듣긴 했거든요.
아, 네.
이것도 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이 친구가 쉐입이 라스트가 좀 더 얄쌍한 듯한 느낌이 들어요. 얘는 기존의 포스처럼 약간 좀 뭉툭한 느낌이 들지만 이 친구는 기존의 포스랑 조금 다르게 쉐입이 좀 더 이쁘게 잘 빠진 듯한?
가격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얘가 좀 더 뭔가 섹시하게 잘 빠진 것 같죠?
네네네.
맞습니다.
기존에 이제 루이비통 나이키 포스가 총 몇 가지 컬러가 나왔었죠?
총 이제 공개된 거는 이제 colorway가 총 47가지인데, 네.
네. 근데 이제 모든 컬러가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발매를 한 건 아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개인적으로 가장 이쁜 컬러이지 않나.
네.
그리고 또 지금 계절이 여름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름에 뭐 코디하기도 쉽고 그리고 뭔가 스타일링을 했을 때 포인트 주기도 좋은 컬러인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toe box 부분이 다미에 패턴으로 되어 있지만 이 친구는 전체적으로 이제 모노그램 패턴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swoosh 끝에 이 친구는 고급스럽게 이렇게 블랙 컬러가 들어가 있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형광 컬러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뭔가 지금 계절감이랑 잘 어울리지 않나. 그리고 이제 에어디올이랑 또 저희가 비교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친구도 일단 가죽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제 핸드메이드로 제작이 됐다고 들었었는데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아, 네.
그래서 이 친구도 기존의 나이키 신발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가죽이라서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 어떤가요? 이 두 개 비교를 했을 때는?
저는 이런 좀 비싼 신발들을 이제 오늘 약간 이렇게 많이 처음 보는 거긴 한데 저는 다 좋은 가죽 같아 보이긴 합니다.
네. 네네.
네.
아, 좋은 가죽이죠. 다시 디테일을 좀 더 본다고 하면은 저는 에어디올의 승을 좀 더 해주고 싶은 게, 네, 그런 바닥 디테일들.
아, 바닥 디테일이 살아있네요.
그리고 아까 저희가 처음에 이 친구 언박싱을 했을 때 종이에다가 연필로 넘버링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에어디올 같은 경우는 여기 안에 한번 보시겠어요?
아, 아예 자수로.
네, 이렇게 넘버링이 들어가 있어요.
아,
모든 신발에.
네.
그래서 뭔가 좀 더, 아, 이 친구가 약간 한정판이구나.
완전 증명이 될 수 있게.
예, 그런 좀 더 매력이 들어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사실 뭐 루이비통의 모노그램, 뭐 디올의 oblique 이런 로고들은 다 너무나도 고급진 로고여서 딱 봤을 때 명품 신발이 주는 그런 럭셔리함이 잘 묻어 있는 것 같고, 사실 뭐 조던과 포스 이런 좀 취향 차이로 조금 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신발을 좀 비교를 해봤는데 트레저에게 좀 궁금한 게, 아니 이 소더비에서 신발을 이렇게 수억짜리를 사신 이유가 어떻게 되는지.
네. 예, 물론 이제 저희가 당연히 개인이 이거를 어떻게 소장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걸 매입한 건 아니고요. 가격대가 굉장히 이제 비싸잖아요. 하나에 2억 원 이렇게 되니까 저희는 이제 이거를 저희가 매입을 한 후에 이거를 최소 1,000원 단위부터 조각으로 이 신발을 이 소유권을 가질 수 있도록, 네, 그 자신이 그 보유한 조각의 수량만큼 이 신발의 소유권을 분할해서 가지는 거죠.
너무 비싸죠. 네. 네. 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나중에 이거를 제3자에게 매각을 한다. 그럴 경우에 이제 수익이 날 거잖아요. 이제 그 수익을 그 분이 이제 투자하신 조각의 비율만큼 배분을 해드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시스템은 주식이랑 비슷하네요.
네, 주식, 코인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도 이 소더비 신발의 주인이 될 수 있나요?
아, 그럼요.
굉장히 일부겠지만.
네, 네, 그럼요.
<laughs> 그러면 이거 팔고 싶은 거는 본인의 자유인가요?
네. 파는 경우는 이제 외부에서 이 신발을 이제 매입을 하고 싶다.
네. 네.
그래서 가격 그렇게 제시를 하시고 가격대가 이제 좀 괜찮다.
라고 이제 판단을 하면은 저희가 이제 이 조각 소유주분들께 투표를 쫙 돌립니다. 이거를 이제 이 가격대에 매각을 해서 뭐 이 정도 수익이 날 것 같은데 판매하실 의향이 있냐? 그래서 이제 과반 찬성을 이제 하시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매각을 하게 되고, 만약에 이제 뭐 이 정도 수익에 만족 못한다 해서 과반이 이제 반대를 하신다 그러면 이제 매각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네네. 그러면 지금 트레저러에서는 어떤 제품을 이제 판매를 했었죠?
뭐 지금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뭐 한 20개 넘는 제품들이 판매가 됐는데, 스니커즈 같은 경우는 이번이 처음이고, 보통 이제 뭐 롤렉스, 로마네 꽁띠 같은 그런 뭐 명품 와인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매각을 지속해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이 다음 시계편에서 트레저러가 어떤 회사인지 조금 더 자세히 알려드리고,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까지 준비를 했다라고 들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벤트까지 저희가 소개를 하면서 이 편에서는 다양한 시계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굉장히 트레저러가 롤렉스 시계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롤렉스 시계로 시계 계급도까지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2탄 영상까지 관심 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2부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